공생애를 시작하신 주 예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가르치시는 일이셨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셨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 말씀을 알고 이 말씀을 사용하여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셨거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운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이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광야 시험에서 이기시고 난 뒤에 이제 안식일을 맞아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은 어떤 곳입니까? 회당은 유대인들이 안식일마다 모여서 율법을 듣는 곳입니다. 그 당시는 지금처럼 성경이 많이 보급된 때가 아니어서 회당에 갔어야 이제 서기관들을 통해서 율법사를 통해서 성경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해석하는 그 해석을 들을 수 있는 곳이 바로 회당입니다. 유대인들의 문화는 중심은 회당 문화입니다. 회당 중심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 회당이야말로 이들이 빠져서는 안 되는 꼭 가야 될 곳입니다. 들어야 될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 가셔서 이제 그 회중들에게 가르치셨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났냐면 오늘 22절의 말씀을 보니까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권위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회당에서 권위가 없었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그 말씀에 대한 권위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서기관들, 율법사들은 아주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평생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읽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불교를 보면 불교 스님들은 계속해서 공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염불을 외고 염불을 외고 염불을 외는데 그 스님의 삶에 그들은 그 염불에는 능할지 몰라도 권위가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기독교가 왜 사람들에게 이렇게 유명하게 전파되고 있나 하면 말씀에 대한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이승만 광장에서 일어난 일도 바로 그 권위입니다. 말만 하고 끝나지 않고 그 말에 대한 책임을 기독교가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에게 본이 되고 국민들이 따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평생 하나님 말씀을 제1에 두고 살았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이제 10계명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20장 서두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이르시되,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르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새긴 우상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들을 섬기지 말라. 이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자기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3, 4대로 이르게 하시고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따르는 자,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천대까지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0장 13절 이하에는 이제 십계명을 말하는데 그 십계명 중에 살인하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가르치는 교훈은 달라요. 옛사람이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셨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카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살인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바로 현장에서의 삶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살인이 뭡니까? 노하는 게 살인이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살인을 많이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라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 골빈 놈이라는 거예요. 무식한 놈. 이것도 살인에 속한다는 거예요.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들은 살인한 자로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요즘 와서 내가 이 말씀을 할 때 요즘 여러분 고소하는 고소가 명예훼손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명예훼손했다, 욕했다, 이런 것들이 다 고소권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얼마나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지만 오늘 세상은 남들을 해하기 위하여, 남들을 죽이기 위하여 이것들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모릅니다. 분명히 어떤 의지, 어떤 의식을 가지고 이런 일을 행하는가 분명히 저들은 심판을 받게 돼 있습니다. 27절에 다 놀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서로 이르되 어쩌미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새 교훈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새 교훈. 이제 덤벅덤벅 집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현실감 있게 우리가 삶에서 우리는 살리는 이야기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요한복음 4장 말씀을 보니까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가 예수에게 하인을 보냅니다. 아들이 아프니까 속히 와서 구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라고 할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가라. 아들이 살아있다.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어요. 예수의 중풍병자가 있어서 그 내 친구가 메고 왔을 때 그 중풍병자를 보시고 내 믿음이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은요, 아주 구체적입니다. 누가복음 말씀에 보니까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 말씀이 그대로 권위가 있다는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고 이 말씀을 늘 보는데 그 말씀에 권위가 있게 행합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우리가 믿고 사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역사하시옵소서라고 살고 있습니다. 권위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를 믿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것이 권위입니다. 말씀에 대한. 내 죄가 사해졌느니라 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죄 사함을 받은 의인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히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네 연약한 육체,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했을 때 내가 나음을 입었다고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대로 되어지는 살아가는 권위입니다. 예수의 권위, 내 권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권위는 말씀으로 시작했잖아요. 예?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어라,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늘의 궁창이 있어 광명체가 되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다섯째 날은 물들로 생물을 번성케 하라. 땅 위 하늘에 궁창에는 새가 날아라. 여섯째 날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말씀으로 권위가 있게 하셨습니다. 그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권위가 되어 이 땅에 그대로 그 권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바로 우리에게 이 권위를 주셨다는 말이에요. 이 권위를 오늘 실천하고 얻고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가르치실 뿐 아니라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귀신은 더러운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유대 전통에 더러운 영이라는 것은 귀신과 동의어입니다. 부정하다라는 거예요. 부정하다. 근데 예수는 이 더러운 영, 귀신을 쫓아내었다. 이 더러운 영은, 귀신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더러운 영을 쫓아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들은, 이 마귀는 우리에게 와서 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자녀로 말씀의 권위로 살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방해하는 것들에 쌓여서 살기 때문에 예수는 그것을 알고 가르치시고 그 가르침의 말씀으로 그 더러운 영을 쫓아내셨던 것입니다.
그 더러운 영은 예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 현대도 얼마나 얼마나 사방에 널려 있습니까? 두렵게 하죠. 열등감 가지게 하죠. 편견을 가지게 하죠. 탐욕을 가지게 하죠. 미움을 주죠. 분노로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이 더러운 영, 이 더러운 영이 바로 사탄의 무기입니다. 사탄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부정한 내적 움직임을 내쫓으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그 역사를 말씀으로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권위, 역사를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 더러운 영, 귀신의 역사는 사탄이 조종하는 역사입니다. 사탄은 귀신들을 조종하여서 사람들을 괴롭게 합니다. 질병을 줍니다. 고통스럽게 합니다. 더 큰 문제는 교모하게 사람들의 정신, 혼을 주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아주 형편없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이치를 가지고 세상적인 상식을 가지고 할 수 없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단지 심리적인 문제고 정신적인 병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속에는 사탄이 더러운 영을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더러운 영은, 귀신은 바로 그 우두머리가 사탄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이라는 말이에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의인이 됩니다. 의인이 되면 거룩한 영으로 살아야 되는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룩한 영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 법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현대 많은 사람들 속에 이 더러운 영, 이 영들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귀신 들려가 동네방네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에? 진짜 쓰레기통 뒤지면서, 에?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떤 처녀는요, 빨가벗고 다녀요, 빨가벗고. 그러면 온 식구가 쫓아다니고, 내가 바닷가에 살았는데요, 집에서 빨가벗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쫓아가면 바다에 뛰어들어요, 바다에 뛰어들어요. 또 수영은 얼마나 잘하는지. 아, 그런 걸 많이 봤어요. 우리 전도사님도 기억이 다 날 거예요, 내가. 이름은 지금 잊어버렸는데.
그런데 이제 이런 주관하는 악한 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물론 정신적인 치료, 상담, 이제 치료받는 일도 중요하지만 이 속에는 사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근데 예수께서 오늘 말씀 보니까 꾸짖어 이르시되, 꾸짖었습니다. 나무랬다는 말이에요. 너 잘못이야. 그래서는 안 돼! 라고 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 사람의 정신 속에 있는 그 존재를 주님은 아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명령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을 보면요, 그 귀신이 꼭꼭 숨어 있어요. 그런데 귀신은요, 들키면 숨어 있지 못해요. 들킨 것이 그 사람에게 들키고 내 존재가 드러나면 그 속에 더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귀신이 나갈 때는요, 이빨을 갈고 나가는 귀신들이 많아요. 분하다, 원통하다. 그 요즘 어떤 여러분들이 그 텔레비전에서도 봅니다. 무당들도 귀신 쫓아내고요. 예? 귀신 쫓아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나가는 귀신이 그냥 안 나가요. 그냥 악을 쓰고 안 나가려고 하면서 분하게 됩니다. 꾸짖었다. 그 무당짓 하다가 예수를 믿은 집사님 한 분 계시는데 이 양반의 이야기 들어보니까 자꾸 귀신이 쫓아다니면서 괴롭힌다는 거예요. 뭘 괴롭히냐면 색동옷을 해달래요. 색동옷을. 아니, 유치하기도 하지. 그 귀신은 좀 구하는 것도 이상한 것만 구한대. 근데 교회에 들어오면 전혀 그런 게 없는데 교회만 나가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때가 돼서 이 귀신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더라고 고백했습니다. 성경에는 귀신을 달래라 라는 말이 없어요. 꾸짖으라, 대적하라. 마가복음 4장 39절에 잠잠하라, 고요하라. 바다 폭풍이 치는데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 아닙니까? 저가 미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 곳. 여러분, 세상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이 모든 존재는 더러운 영이 시킨다는 거예요. 아, 그런가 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잠잠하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명령할 때, 꾸짖을 때 그 말씀은 권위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명령했습니다. 마가복음 오늘 1장 25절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꾸짖을 뿐만 아니라 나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떠나가라! 라고 명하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한번 그렇게 하고 한번 살아보십시다. 27절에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그러니까 예수의 소문이 온통 퍼졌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에 권위 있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권위 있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늘 매 주일마다 우리가 함께 합독하는 이사야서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말씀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사용할 때 우리는 이 질병을 꾸짖게 되고 질병에서 우리는 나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권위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수께서 사용하셨던 권위입니다. 오늘 이 권위 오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받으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더러운 영을 꾸짖고 우리는 명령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해야 합니다. 내게 오는 질병을 나는 거절한다. 이게 상처가 있지만 피가 흐르지만 거절하는 사람에게는요, 이것이 더 이상 해를 끼치지 못합니다. 내가 병에 잡혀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보세요. 병에 잡혀있지 않잖아요. 불편하죠. 여러 가지 불편합니다. 여러분 내 몸 잘 모르시죠? 얼마나 불편해. 이번에 이빨까지 세상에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불편하지만, 그러나 나는 이것들을 거절했기 때문에 이것들이 나의 생각을, 나의 혼을, 나의 영을 더럽히지 못합니다.
불편한 거야 좀 불편하게 살면 어떻습니까? 근데 그 불편이 내가 이렇게 살 때 불편이 죽을 불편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아멘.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불편일 수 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불편이다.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해 주심에 감사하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자연적으로 이 말씀을 권위 있게 선포할 때 자연적인 소문이 납니다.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의 권위로 살 때 여러분들의 소문이 온 사방에 퍼질 줄 믿습니다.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보십시다.
아멘.
왜? 이제까지 나의 생각으로, 나의 지식으로, 나의 권위로 살려고 했으니까 우리에 대한 소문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말씀의 권위로 살아갈 때 우리의 소문은 온 사방에 퍼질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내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가 믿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4장에 보면요, 예수께서 이제 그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게 될 때입니다. 그래서 그때 제자들과 함께 지나시다가 배가 고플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예수를 혼자 남겨두고 음식을 구하러 읍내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예수가 우물가로 가셔서 우물에 있는 여인을 만납니다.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을 부정하다 생각해서 그들과 말도 트지 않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가서 예수가 물 한 잔을 권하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예수와 대화가 오갑니다. 그 대화가 무슨 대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듣고 이 여자가 홀딱하잖아요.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우리 조상 야곱보다 큰 분입니까? 예수의 말씀을 듣다가 여자가 거기에 정말 감격을 하고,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물을 주시는 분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 물을 내게 주십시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한낮에 사람들 없을 때 부끄러워하면서 사람들과 상대하지 않으려고 나왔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우물에 자기 도구를 다 버려두고 마을로 뛰어들어갑니다. 왜?
예수의 말씀의 그 권위에 깜짝 놀라서 아, 이것은 전해야 되겠다, 소문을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가서 동네방네 다니면서 와보라고, 와보라고. 이게 말씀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셨던 그리스도가 아닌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말로 동네방네 다니면서 사람들을 오라고 초청합니다. 와보라! 그래서 사람들이 왔는데요. 이 자연적인 소문입니다. 요한복음 4장 41절 41절 보니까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말씀의 권위가 다르니까, 교훈이 다르니까 믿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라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사람의 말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의 말에 우리가 잡혀서 기분 나빠하고 가슴 아리하고 이렇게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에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사람의 말이 아니라, 사람의 말에 주관되는 이리저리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사는 우리가 되자.
아멘.
그리고 주님은 소문을 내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다 가르치고 이제 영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실 것을 계획하신 후에 이제 마태복음 28장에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뭡니까? 내가 말씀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의 권위가 되어주겠다는 말씀. 이 말씀에 아멘하고 나가서 그대로 그 권위에 말씀에 선포하고 그 말씀을 믿고 나가서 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위를 우리는 사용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말씀만 그냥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 말씀의 권위를 살 수 있도록 뭘 주세요? 성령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성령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아멘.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그 전에 성령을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성령이 그 속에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것을 믿고 우리는 바로 주님 오신 성탄 감사하며 예수의 말씀, 권위 있는 말씀, 우리가 그 권위로 내 것인 줄 믿고 선포하며 예수의 소문, 하나님의 소문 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